마이너스 육분의 십삼과 삼분의 이 사이에 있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에서 기약분수로 나타낼 때 분모가 육인 것의 개수는, 자, 마이너스 육분의 십삼부터 삼분의 이까지인데 삼분의 이는 육분의 사죠. 이 사이에 있는 분모가 육인 정수가 아닌 기약분수를 찾아라는 거니까 어, 마이너스 육분의 십삼보다 큰 분모가 육인 수는 마이너스 육분의 십인데 이거는 마이너스 이 정수가 되겠죠. 마이너스 육분의 십일은 되죠. 마이너스 육분의 십도 안 되죠. 마이너스 육분의 구도 안 되고, 마이너스 육분의 칠은 되죠. 마이너스 육분의 오도 되고, 마이너스 육분의 사는 안 되고, 마이너스 육분의 삼도 약분돼서 안 되고, 마이너스 육분의 이도 안 되고, 마이너스 육분의 일은 되고, 육분의 영은 안 되고, 육분의 일, 그 다음에 육분의 이 안 되고, 육분의 삼 안 되고. 그래서 될 수 있는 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되네.